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치유와 회복과 은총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직 믿고 의지할 것은 주님뿐이고 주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도 움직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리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1월 3일 목요일 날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언제 기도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말씀이 13절 또 14, 15절 또 이렇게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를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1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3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은 찬송하십시오. 이 13절 말씀 속에서는 두 가지 상대적인 사건이 생기죠. 하나는 고난받는 것, 또 하나는 즐거운 일. 근데 이 두 가지 일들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 인생을 이해할 때 아주 아주 기본적인 이해가 고난과 즐거움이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항상 있다라는 것이죠. 고난이 오고 또는 즐거운 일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마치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것, 내려갔다 하는 것이 인생이죠. 아주 굴곡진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슬픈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이런 것이 연속적으로 교대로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13절에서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는 말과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라는 말을 동시에 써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당한다라는 말은 바로 곧 불행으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말하죠. 스트레스 상황이나 긴장 상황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이란 말을 썼을 때는 외적인 환경, 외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내적인 어려움과 엄청난 스트레스를 당하고 있는 것을 고난이란 말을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려움을 많이 당해요, 우리들은. 근데 고난당할 때 우리들 보고 기도하라. 그런 사람은 기도하십시오 라고 분명히 고난의 해결책은 기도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상당히 그 중요한 깨달음이 있죠. 그것은 바로 12절에 말합니다. 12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무릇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라는 말을 하죠. 맹세하지 말라. 그래서 왜 그러냐면 고난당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자꾸 맹세를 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일이 생기면 절대로 이런 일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약속하겠습니다. 계속 스트레스 상황에 되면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약속을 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맹세를 하고 서약을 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고난당한 일이 생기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서약을 할 거냐, 맹세를 할 거냐, 하늘 두고 맹세하고 땅을 두고 맹세할 거냐, 아니면 기도할 거냐. 맹세할 거냐, 기도할 거냐를 놓고 12절, 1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들 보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쓸데없이 맹세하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18절 6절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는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내가 고통 가운데서 주님께 부르짖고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의 성전에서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주님께 부르짖은 나의 부르짖음이 주님의 귀에 다다랐다. 예, 살려달라고 부르짖었다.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다. 그랬더니 성전에서 그의 간구를, 나의 간구를 들으셨다. 그 사실 이 시편 기자도 참, 특히 다윗 왕도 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을 당했지 않습니까? 죽음의 고통을 여러 번 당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부르짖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자 있느냐, 기도할 것이요라는 말씀을 우리가 실천해야죠. 근데 사실 어렵고 힘든 일 생기면 뭐 아주 당연히 기도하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기도하게 되지 않습니까? 시키지 않아도 기도하게 돼요. 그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아주 훈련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즐거워합니까? 같이 즐거워합니까? 바로 즐거워하는 사람은 기뻐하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죠. 찬송하십시오라고. 즐거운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하나님을 높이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십시오. 찬송하고 찬양하라는 말은 성경에 550번이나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기도와 찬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이 되어야 됩니다. 불평과 불만, 원망, 맹세 이런 것들이 삶의 스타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일이 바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즐거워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기뻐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또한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또한 찬양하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 보면은 사실 이 눈물이나 슬픔의 공통점이 뭐냐면 전염성이 있다는 겁니다. 옆에서 아주 슬퍼 울고 고난당하면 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옆에 사람이 또 기뻐 뛰면은 나도 같이 기쁩니다. 즉 우리나라가 지난 토요일 날 이태원에서의 참사로 말미암아 희생자들이 156명 또 늘었죠. 이제 울 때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왜 그랬냐에 대해서 분명히 파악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할 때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가 필요한 것은 바로 공감 능력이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이러한 그 공감 능력이야말로 우리들에게 적극적으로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특히 높은 자리를 차지할수록 공감 능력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요, 세상에서 돈 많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은 그 서민들의 아픔과 쓰라림과 고통을 모르거든요. 눈물로 빵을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눈물로 빵을 먹어본 사람의 마음을 모른다니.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향해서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라는 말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 속에는 우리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거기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세상 사람은 안 그렇잖아요. 기뻐하는 사람 보면 시기하고 우는 사람 보면 조롱을 하죠. 특히 세월호 사건 때 고통 속에 있는, 그러면서 금식하면서 울고 있는 세월호 가족들을 향해서 피자를 사갔다가 그 앞에서 먹으면서 조롱했던 그 인간 같지 않은 쓰레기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겁니다.
기뻐하는 우는 자들을 조롱하고 우는 자들을 멸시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이 주님의 명령은 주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고 그렇게 하는 사람에게 더 큰 기쁨과 더 큰 위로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야만 시절 같은 야만의 시대가 다시 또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들이라도 같이 울고 같이 기뻐하는 그런 데서 그런 작은 희망이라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주님, 온 나라가 이태원의 참사로 인해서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같이 울고 같이 슬퍼하는 사람도 많지만 어떻게든지 책임을 회피하려고 그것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갖은 꼼수를 쓰는 아주 못된 인간들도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모든 악한 자들을 물리쳐 주시고 오직 선한 자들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길이 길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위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이 땅을 치유하시며 속히 모든 악한 자들을 제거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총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계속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